오늘은 같은 톤의 단순한 염색에서 벗어난 조금 특별한 염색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바로 발레아쥬 옴브레 염색입니다. 전체 탈색이 부담스럽거나 잦은 뿌리 염색이 싫은 분들께 추천하는 시술이에요. 유튜브를 보고 고객님이 오셨어요. 무겁고 긴 롱헤어에 모발 끝 손상이 있어요. 6개월 정도 지난 염색이 조금 빠진 상태였어요. 상한 부분에 전처리제를 뿌려서 손상을 막아줍니다. 탈색을 이용해 모발 끝으로 갈수록 점점 밝아지게 만들어줍니다. 호일워크, 발레아쥬 등등 다양한 탈색 기법으로 시술합니다. 색이 빠지는 중이에요. 자연스러운 대비를 보이며 밝아지고 있네요. 마지막 염색 과정이에요. 바탕색을 고려해 오늘은 10개의 염색약을 믹스해 컬러를 만들었어요. 옴브레 염색은 탈색 과정도 중요하지만 원하는 색을 얻기 위한 염색 과정도 아주 중요합니다. 발레아쥬 옴브레 컬러입니다. 브라운과 라벤더 반사빛이 은은하게 보이는 염색이에요. 다양한 컬러 블렌딩으로 조명의 종류나 빛의 세기에 따라 조금씩 달라지는 색감을 느낄 수 있어요. 컬러 유지와 모발의 건강을 위해 컬러 전용 제품으로 홈 케어 해주세요. 지금까지 발레아쥬 옴브레 염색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헤어 디자이너 구현이었습니다.